자유를 위한 싸움, 나라에 대한 충성. 오늘날 터키 특공부대는 이 같은 그들의 임무를 자랑스럽게 수행한다. 터키 특수부대는 고난 속의 특수훈련과 전투 경험을 지닌 특공대다. 수세기를 걸쳐 내려오는 무사로서의 명예와 자존심, 그리고 영광을 이어받은 자랑스러운 전통의 후예들이다.
Turkish Special Forces reflected the very tough, hard discipline of the whole Turkish army.
터키 특수부대는 터키군 전체의 강인함과 엄격한 규율을 대표합니다.
Uh, the Turk himself is a tough fighting man with a tradition of toughness and discipline that goes back many hundreds of years.
터키인들은 원래가 강인한 민족입니다. 수세기를 걸쳐 내려오는 강하면서도 엄격한 전통과 굳세고 호전적인 국민성을 지녔다고 할 수 있죠.
And therefore their special forces, because they were better trained than the army, reflected that plus their additional ability.
따라서 그들의 특공대는 그들의 천부적 재능을 반영하듯 세계 어떤 군대보다 훈련에 잘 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터키 특공부대의 최우선 임무는 터키를 하나의 독립국으로서 수호하는 것이다. 그리고 모든 적들로부터 조국을 방어하고 지키는 것이다. 터키에서는 병역의 의무가 다른 모든 의무에 우선한다. 그것은 신성하기까지 한 의무인 것이다. 모든 특공대원은 나라를 위해 몸과 마음을 다해 충성할 것을 맹세한다.
어떤 면에서 보면 터키군은 민주공화국의 수호자죠.
Better than guardian of the country, of the Republic. I was impressed basically by the work ethics of the Turks, their sense of unity.
저는 무엇보다도 그들의 공동체 의식에 매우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제가 이 년 동안 그들과 함께 복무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강한 인상을 받은 것은 그들의 강한 애국심이었습니다.
And as a result of working with them for two years in the special weapons arena, I learned that they cherish their country.
그들은 정말 강하고 잘 훈련된 훌륭한 군인이었습니다.
They were hard, well-disciplined soldiers.
터키 특수부대원들은 정규군에서 복무한 적이 있는 경험 많은 지원자들 중에서 엄정한 경쟁에 의해서 선발된다. 특수군의 입대 경쟁률은 이십 대 일이나 된다. 사 개월의 기초훈련 동안 다시 이들 중 반 이상은 탈락한다.
Ben e, sporcu olduğum için bana pek zor gelmedi.
아무리 체력이 좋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특공훈련 과정은 매우 힘듭니다.
Başlangıçta güçlüyle başladık.
훈련은 신체적, 정신적으로 아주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Eğitim e, gerçekten e, aşırı başladı. İnsanları alıştıra alıştıra e, zorlukları aşmasını öğreniyoruz.
시간이 갈수록 특공대는 점점 강해지죠. 처음에는 천오백 미터부터 구보를 시작해서 그 후 단계별로 훈련량을 늘리게 되죠.
Öyle bir, öyle bir şey ki siz zaman içinde hedeflenmeyle biliyorsunuz.
훈련의 막바지에 이르면 특공대원들은 하루에 약 이십 킬로미터씩 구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Sonra belirli engelleri aşmaya başlıyorsunuz.
미 육군 특수부대처럼 터키 특공대는 이 인 일 조 시스템을 사용한다. 이 방식은 장교와 사병 간의 팀워크를 기르는 것이다. 모든 장병들은 생사고락을 같이하며 그들의 목표를 함께 이루어낸다. 힘들고 때론 위험한 훈련을 극복하면서 임무를 수행하는 동안 특공대원들은 협동정신을 배우게 된다. 터키 특공대는 생존을 위한 강도 높고 다양한 훈련을 받는다. 지옥의 일주일이라고 불리는 고된 훈련도 받게 되는데, 신병들은 아무런 식량도 없이 소량의 물만으로 불모지에 투입되어 척박한 환경 속에서 사 일간을 견뎌야만 한다. 살아남기 위해 먹을 수 있는 것이라면 어떤 것이라도 먹어야 한다. 심지어 거북이, 개구리, 벌레까지도 먹어야 하는 것이다. 군사훈련의 정수는 모의 전투훈련이다. 모의 전투에서 시행되는 총군사작전은 전시 상황과 전술적 측면을 모두 고려하여 치밀하게 세워진다. 특공대의 공격은 마치 번개와도 같다. 침투할 수 있는 가능한 모든 방법을 사용해서 적지에 침투한 후 적을 교란시켜 마침내 정복한다.
Düşmanın içine girdiğiniz zaman belli hedefleri yok etmek için mayın sallamak, e, belli yerlere mayın döşemek, onları kaldırmak.
특공대원들은 적지에 매우 빨리 침투하는 훈련을 받습니다. 적의 눈에 띄지 않게 말이죠.
Tabii ki bizi e, belli noktaları uçurmak için belli insanlar seçiliyor.
실전에서 임무 수행은 밤에 이루어집니다. 적진의 바로 뒤에서 공격 목표물을 찾아내어 파괴하는 거죠.
Oraya gönderiliyor ve onların yok edilmesi e, hedefleniyor.
겨울에 향하는 모의 전투 훈련은 더 힘이 든다. 터키군은 적의 거대한 요새에 대항할 수 있는 대대적인 전투 훈련을 시행한다.
특수군의 모의 군사작전은 공군의 선제 공격으로 시작된다. 탱크 부대가 적진으로 이동하고 대공포도 특수군을 지원하기 위해 투입된다. 탱크가 엄호 사격으로 포격을 가하면 특공대는 적진으로 들어가게 된다. 공격이 최선의 방어인 셈이다. 선제 공격으로 전선을 뚫고 특공대는 진격할 수 있게 된다. 폭발에 의한 섬광과 포병대에 의한 끊이지 않는 사격은 모의 전투의 밤을 더욱 격렬하게 타오르게 한다. 새벽이 되면 최후의 돌격이 감행된다. 하늘을 찢을 듯한 제트기 소리와 함께 특공대가 격전지로 투입되면 전투 상황은 매우 빠르고 맹렬한 기세로 바뀌게 된다. 그리고 완전히 무장된 탱크 부대의 지원으로 승리를 거두게 되는 것이다. 터키는 독특한 나라다. 여러 문화가 혼합되어 풍부한 문화를 지니고 있다. 지리적으로 터키는 동양과 서양을 잇는 다리 역할을 하며 사회적으로 다양한 인종은 고대와 현대 사이의 교량적 역할을 한다. 나토 동맹국의 주 참가국인 터키는 중앙아시아의 국가들을 강하게 결속하고 있는 유력한 회교 국가다. 터키군의 역사는 오백 년이 넘는다. 터키는 비잔틴 왕국의 하나였다고 알려져 있는데 천사백오십삼 년에 아시아의 오스만 투르크족의 대군대가 터키에 침략해왔다. 콘스탄티노플의 수도였던 이스탄불도 그들에 의해 점령되었다. 그 후 오스만 왕국은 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날 때까지 터키를 지배했다. 칼 황제가 독일을 지지하자 서방 연합국들은 갤리폴리 침공을 시작으로 터키 침공을 감행했다. 우세한 연합국에 맞서 터키는 종전이 선포될 때까지 저항했다. 그로 인한 대가는 너무나 컸다. 사상자만도 사십만이 훨씬 넘었다. 승리국인 프랑스, 영국, 이탈리아 세 나라는 터키를 분할 점령하려고 했다. 그러나 터키는 이들 나라에 대항하여 무스타파 케말 지휘 아래 봉기했다. 터키는 독립을 위해서 사 년간의 전쟁을 치렀다. 케말은 터키 독립을 열망하는 그들 국민 모두를 군인으로 편성했다.
아무리 강한 군대와 무기도 자유를 위해 싸우는 터키군을 막을 수는 없었다. 점령자들에 대한 터키인들의 분노는 걷잡을 수 없는 불길이 되어 이들을 내몰기 위해 싸웠고 마침내 그들은 독립을 쟁취하게 되었다. 천구백이십삼 년 터키는 그들의 조국을 다시 찾았다. 무스타파 케말은 새 공화국의 초대 대통령으로 선출됐다. 터키 국민은 그를 터키의 아버지라는 아타투르크의 칭호를 주었다. 천구백칠십사 년 터키군은 오랜 분쟁거리가 되어온 시프루스 섬을 놓고 전쟁을 하게 되었다. 그 섬의 독립은 이미 영국, 터키, 그리스의 상호 조약에 의해 보장돼 있었으나 그리스는 그 섬을 침공했다. 이 사실이 드러나자 터키는 재빨리 시프루스 섬의 독립을 위해 군대를 파견했던 것이다.
The round just went in, and it looks. No, I can't. I can't see any evidence of smoke screen here, but there, there, there's a couple of hits in the, um, in the old Greek camp.
삼 일간의 전투 후 터키군은 승리했다. 그리고 휴전이 선포되었다.
The assessment of the Turkish army in, in uh, and special forces in, in Cyprus was quite high uh, because they were able to carry out the operation quickly uh, and pretty speedily.
시프루스전에서의 터키군 특공대를 평가하자면 그들은 매우 훌륭한 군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작전을 매우 빨리 수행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정말 속전속결이었습니다.
Turkey is a force to be reckoned with.
터키군은 매우 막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As a member of NATO, Turkey has the second largest army in that organization.
나토 회원국인 터키는 나토에서도 두 번째로 큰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From their training, from their sense of being the guardian or to defend another country, they are.
훈련을 통해서나 조국을 지키는 자세로 그들을 보면은 그들은 정말 우수한 군인입니다.
오늘날 터키 특공대는 매우 강도 높은 훈련을 받고 있다. 그 훈련의 목적은 모든 병사들이 현대적이며 다방면의 전술들을 익혀 뛰어난 전술 전문가가 되게 하는 데 있다. 훈련에는 고공낙하, 산악 전투훈련, 수륙 양면작전, 육해공에서의 고난도의 뛰어난 잠입 및 탈출 기술, 특수병기 사용 기술과 파괴술이 포함되어 있다. 특공훈련을 수료하면 특공대는 모든 군사기술을 익혀 군인으로서의 자질을 완비하게 된다. 그제야 비로소 자랑스러운 터키 특공대의 완장을 탈 수 있게 되는 것이다. 그들의 모토는 터키 특수부대 코만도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는 것이다. 터키의 코만도는 승리에 찬 확고한 신념을 지녔다. 이러한 신념은 그들의 임무이자 사명감인 것이다. 그리고 이들은 진정한 무사의 후예들이다.
두 대륙을 맞대고 있는 터키는 세계에서 분쟁 가능성이 가장 높은 국가다. 러시아, 이란, 이라크와 국경을 접하고 있기 때문에 국경 지역을 지키는 것은 특공대의 중요하고도 위험한 임무가 되고 있다. 터키 국경의 지형은 임무를 수행하는 데 많은 어려움을 주고 있다. 남동쪽 국경지대는 험준한 산맥으로 뻗어 있다. 산세가 높고 험준하며 황량한 고원으로 이어진다. 적만큼이나 적대적인 지형 때문에 터키 특공대원은 더 많은 전투 훈련을 해야 한다. 상황에 따라 그들 스스로 전술을 고안하고 임무 수행을 위해서는 모든 장벽들을 뛰어넘어야 한다. 그 결과 터키 특공대는 그들이 지키는 땅만큼이나 거칠어지고 변화무쌍해졌다. 터키 특공대의 훈련에는 매우 다양한 전술들이 사용된다. 전술을 조합하여 사용하는 법을 배우고 특공대원들이 잘 사용할 수 있도록 고안된 최고의 전투기술을 익히게 되는 것이다. 빠른 기습 공격과 목표물을 찾아 파괴하는 특공대의 임무를 완벽하게 수행하기 위해서는 터키의 모든 특공대원은 전투 전문가가 돼야만 한다. 모든 전술을 숙달하기 위해서는 정신 집중과 신체 단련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훈련을 통해서 특공대는 그들의 체력을 강하게 해주는 조상들의 무사정신을 일깨운다. 그리고 무사적 용기로서 두려움 없이 훈련에 임하는 것이다. 계속 이동하는 테러리스트들을 추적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지형이 매우 넓고 광활하기 때문에 모든 군인이 쉽게 매복할 수 있다. 그러나 매복은 항상 위험 요소가 도사리고 있다. 위험 요소와 싸우기 위해서 특공대원은 다양하고 심도 깊은 훈련을 받아야만 한다. 이 훈련은 부대가 짜여진 경로를 따라 이동할 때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기습 공격에 대비하는 것이다.
첫 총성이 울리면 부대는 즉각 반격을 가한다. 포성 속에서 두려움을 억제하면서 전투 상황을 판단하고 적의 공격 근원지를 알게 되면 특공대는 즉시 전투 태세로 돌입하게 된다. 물론 적에 대비해 파놓은 매복지는 도리어 적들에게 이용될 수도 있다. 터키 특공대는 위장술의 대가이다. 그리고 그들은 고도의 복잡한 위장술들을 계속 개발하고 있다. 이 시범은 테러리스트들이 산을 내려오다 특공대를 만나는 장면을 재현한다. 특공대를 과소평가한 테러리스트들이 치명적 실수를 되돌리기엔 때가 이미 늦었다. 위장전에서는 고도의 정신력과 체력이 필요하다. 그들은 몇 시간 동안 부동자세를 취하고 있다가 공격 시점에 이르러 일제히 행동을 개시한다. 수년간 테러리즘에 맞서 싸워온 터키 특공대는 테러리스트들을 색출하고 전멸하는 임무를 수행해오고 있다. 모든 특공 훈련에서처럼 이번 기습작전에도 대원들은 실탄을 사용한다. 테러리스트의 위치가 확인되면 저격 대원들은 먼 거리에서도 정확히 조준하여 목표물을 향해 사격을 가한다. 대개 이러한 형태의 임무는 밤에 실시된다. 특공대는 다른 수많은 전술들을 익힌다. 적을 교란시키고 모든 장애물을 뛰어넘어 재빨리 적진에 침투하여 그들의 공격 목표물을 제거한다.
테러리스트에 맞서 싸우는 특공대는 필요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목적을 달성한다. 그리고 그것은 쥐도 새도 모르게 이루어지는 것이다. 번개처럼 민첩하다. 어떤 목표물, 어떤 공격 형태라도 터키 특공대는 이에 맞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훈련을 받는다. 테러리스트들을 분쇄하는 임무 중 어떤 것은 좀 더 복잡하다. 이 훈련은 깊은 산에서 진을 치고 있는 테러리스트들을 공격하는 모의 침투 훈련이다. 이 테러리스트의 캠프는 경비가 삼엄하여 접근이 어렵다. 특공대는 모든 탈출구를 봉쇄하면서 적진을 향해 몰래 진격을 계속한다. 갑자기 협곡을 가로지르는 총성이 울려 퍼지고 테러리스트들이 쓰러진다. 특공대의 집중 사격으로 테러리스트들은 그들의 은신처인 동굴로 후퇴하게 된다. 그러나 특공대원들은 재빨리 이동하면서 적의 주의를 에워싼다. 작전에 참가한 일부 특공대원이 고공투하되고 동굴 입구는 완전히 포위된다. 특공대원은 각자의 위치에서 최후의 공격 태세를 취한다. 숙련된 기술로 가장 알맞은 때에 공격을 감행하여 임무를 완수한다. 완벽한 공격은 동굴 속 테러리스트들을 무력화시키고 군인들은 즉각 안으로 들어가 그들의 임무를 마친다. 특공대의 강도 높은 훈련이 오늘의 이 같은 무사를 낳았다. 완전한 임무 수행 능력과 전문적인 훈련 그리고 전투 실습으로 터키 특공대는 나라의 부름에 응할 만반의 태세를 갖추고 있다. 터키 특공대는 현대의 무사들이라 할 수 있다. 지난날의 무사적 전통을 이어받은 그들 또한 미래의 자유를 위한 열쇠를 쥐고 있는 것이다. 자유를 위한 싸움, 나라에 대한 충성. 오늘날 터키 특공부대는 이 같은 그들의 임무를 자랑스럽게 수행한다. 터키 특수부대는 고난 속의 특수훈련과 전투 경험을 지닌 특공대다.
Turkish Special Forces reflected the very tough, hard discipline
터키 특수부대는 터키군 전체의 강인함과 엄격한
수세기를 걸쳐 내려오는 무사로서의 명예와 자존심, 그리고 영광을 이어받은 자랑스러운 전통의 후예들이다.
규율을 대표합니다.
of the whole Turkish army. Uh, the Turk himself is a tough fighting man with a tradition of toughness and discipline that goes back many hundreds of years.
터키인들은 원래가 강인한 민족입니다. 수세기를 걸쳐 내려오는 강하면서도 엄격한 전통과 굳세고 호전적인 국민성을 지녔다고 할 수 있죠.
And therefore their special forces, because they were better trained than the army, reflected that plus their additional ability.
따라서 그들의 특공대는 그들의 천부적 재능을 반영하듯 세계 어떤 군대보다 훈련에 잘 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터키 특공부대의 최우선 임무는 터키를 하나의 독립국으로서 수호하는 것이다. 그리고 모든 적들로부터 조국을 방어하고 지키는 것이다. 터키에서는 병역의 의무가 다른 모든 의무에 우선한다. 그것은 신성하기까지 한 의무인 것이다. 모든 특공대원은 나라를 위해 몸과 마음을 다해 충성할 것을 맹세한다.
어떤 면에서 보면 터키군은 민주공화국의 수호자죠.
The guardian of the country, of the Republic. I was impressed basically by the work ethics of the Turks, their sense.
저는 무엇보다도 그들의 공동체 의식에 매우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